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여수의 낭만을 전해드릴 권소아입니다. 여수 밤바다는 여수의 10경 중 7경으로 바다를 끼고 도는 해안선과 여수 도심의 아름다운 야경이 여수의 낭만과 황홀함을 더해주는데요. 그럼 여러분, 지금부터 저와 함께 여수 밤바다를 걸어보실까요? 정면으로는 엑스포대로가 보이네요. 엑스포대로는 전라남도 여수시 돌산읍에 있는 돌산교차로부터 전라남도 순천시 해룡면에 있는 해룡교차로까지 이어주고 있으며 그 길이는 33.7km에 달한다고 하네요. 오른쪽에 있는 터널은 박람회 터널이에요. 그 우측에는 한려해상국립공원인 오동도와 뒤쪽에는 여수세계박람회장 소노캄 호텔을 끼고 있어요. 지금 보이는 아름다운 불빛은 바로 동백섬으로 유명한 여수 오동도와 육지를 잇는 방파제입니다. 이 도로를 따라 걷거나 동백열차를 이용해 오동도에 진입할 수 있어요. 국내에서 손꼽히는 동백꽃 자생지인 오동도에 도착했어요. 앞에 보이는 등대는 1952년에 세운 등대로 등대 내에 전망대를 만들어 일반인에게 개방하고 있다고 해요. 여수 여행의 인생샷과 설정샷은 바로 이곳에서 남겨야겠어요. 자산공원에서 돌산공원을 향하는 케이블카를 지나 저희는 여수의 낭만거리, 포차거리로 향할게요. 엑스포 다리는 다시 봐도 아름답네요.
짜잔! 여기는 이거 마시면 우리 사귀는 거다. 정우성과 손예진이 떠오르는 붉은 천막의 여수 낭만 포차 거리. 이곳에서 먹는 돌 문어 삼합의 맛은 더 말할 것도 없겠죠? 저기 사람들이 향하고 있는 빨간 등대는 무엇이냐고요? 바로 종화동 방파제에 있는 하멜 등대예요. 종화동 방파제 입구에는 하멜 전시관도 있어요. 입장료는 무료라고 하니 잊지 말고 방문. 별빛처럼 아름다운 여수 바닷가를 구경하다 보니 어느덧 여수 해양공원에 다다랐네요. 어느덧 저와 함께하는 여수 밤바다 여행의 마지막이 다가오고 있어요. 자, 지금 당장 함께하고 싶은 사람들과 함께 이곳 여수 밤바다로의 여행 어떠실까요? 이상 여수의 낭만을 전해드린 권소아였습니다.